대색.
봅시다.
알려주는데? 저 상대 원딜인 사람이?
흉측해 보여도 오해는 하지 마. 난 네
오인 큐였는데
뭘요?
그리고 우린 끝까지 함께
방송 왔어요?
top mid 두 명이 자기들이 너무 못한다 나갔다는데? 근데 top이 지금 mid 했던 사람이 지금 bottom 가 있는 거 아니야?
자기가 너무 모였다고 나갔다고.
아, 그러니까 top mid만 나가서 지금 이인 큐를 돌린 거야, 그러면?
사라져갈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아,
그렇게 됐다는 것 같은데?
그게 뭐야?
그런 것 같음. 그 구성인 것 같아.
미니언
뭐야.
아, 뭐 이즈리얼.
생성까지 삼십 초
다섯
돈 떴나?
남았습니다.
명 다 있어야 했는. 땡?
아이, 오리아나.
마순팔 쌓였겠다.
시원해.
이거 맵 가릴까요, 저희? 안 가려도 사실 이길 것 같긴 한데.
마나순한 팔찌.
열어, 열어.
전판도, 전판도 맵 열고 있음.
음, 나도 열고 있는데.
열어, 열어, 일정.
<laughs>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이거 박아? 아니면
아, 이거 인정상 거 봐. <laughs>
아?
아!
짜잔.
잘못 박았어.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인정. 그럴 수 있지.
상대 오인 큐라고? 나가서 저쪽으로 갔다고요? 이 사람 원래 서포터야? mid 했던 사람?
파이크도 하던데요, 서포트로.
근데 파이크 워낙 좋아서 챔프가.
공허의 첫 번째 규칙.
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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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껄.
우울할 땐 오마이걸.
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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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껄. 아, 그거 부캐는 있는데. <laughs> 니코.
<laughs> 이거 놀리기 좋겠다.
저 리시 미쳤다, 미쳤어.
<laughs>
야, 이거, 우럭, 우럭거든, 리시가?
감으로 끌어야 돼. <laughs>
돌아서 오는, 뭐야.
어, 왜, 방풀인가?
뭐야? 왜?
방풀이야? 어디서 나와? <laughs>
재밌네.
와든가?
긴장을 놓치지 않고 움직이는 그다.
아니, 와드 박은 거 딱 안 보이게 온 거 봐. 불편하다.
치고 빠진
반응 빨리 좀 해야겠다.
뺄 곳이 없네. <laughs>
내 피부는 생존으로 기준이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아, 나이스.
어, 다 먹었어. 개꿀.
와.
니코 위치 확인 안 됩니다.
우리 정글임?
니코 jungling 근데 괜찮나?
나쁘지 않던데요?
나 배드.
아, minion 데미지 잘 박힘 저거?
탑 위에 와도.
그, 몬스터 정리하는 거 세 번 터져가지고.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
음. 세 번 터지는 거 기준이 뭐인지 뭐.
모든 정글 다?
챔피언 때리거나, minion 막타 때리거나, 정글 못 때리거나.
아이고, 안 보자.
음, 아, 그럼 정글도 괜찮네.
칼라브도 빨리 먹겠다.
하도 니코를 밴하니까 뭐 안 나 이거? 있는데?
뭐야 이거 앞에, 앞으로 대시로 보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지?
니코 노플.
니코 일렙 뭐야 이거 버그인가?
버그 버그.
오케이.
다이브 칠까?
음, 구원 설명 아까 해드렸어. 교전 이런 데서 좋아가지고.
아 진짜?
뭐 좀 안 좋은 거 같은데?
거의 와드야 분명.
나 시작이야.
이제 우리 있어 우리.
어, no.
하지 하지 마 하지 마. 나 이거
이모티. 나 일단 죽은 것 같다.
씨, 아무것도 안 해.
안 돼.
점화 뺐다.
이거 나도 죽겠다.
아, 다이브 좀 무리였나? 근데 왠지 너무 죽이고 싶었어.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지만 너무 죽이고 싶었어.
아, 근데 까비?
야, 템은 잘 뜨긴 했거든?
음, 나 빼대. 어차피 파이크 캐필이니까.
이즈도 풀 뺐으니까.
노스펠.
파이크 썼나? 풀?
뭐, 아,
노스펠, 노스펠. 아까 여기서 썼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냥의 죽음은 같이.
오늘 많이 가고 선템으로 가는 이유는 금지된 우상도 상향됐고 화이트 자체가 많으니까 그래서 가요. 좋아서 지금.
아, 뭐야, 씨에스 다 놓쳤어.
상향된 아이템을 안 쓴다는 거는 수치지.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파이크가 방템을 섞으려나.
니코 여기.
음. 근데 니코 템이 안 보이는데 템을 어떻게 찍어?
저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
깨라 나이다.
아이.
아이.
인생은 어려워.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아, 뭐야, 아파.
어! 어!
아파.
어! 신명나게 맞았다. 세상 행복한 사람.
상황 나이스.
이야다 이지.
<laughs> 뭐야. <laughs> 쟤 비전 안 써?
몸에 자석 달았네.
비전을 안 쓰는데?
아니, 마나 없어서.
얘 니코 안 갔을 수도 있잖아. 니코 갔네?
한 번.
마나가 없긴 합니다. 지겹게.
오.
음, 현이 한번 더 해볼래?
제 궁 있어. 해보자.
이거 오리아나 온다 이거 지금. 빵.
돈 못 뜯겠지?
빵.
바보.
무리, 무리.
바보. <laughs>
대놓고 집 가야지.
나가야로.
근데 상대 이즈가 너무 못해.
아, 만날 거면 전판 다섯 명 다 만났어요.
어.
안 되는데.
그랩 반응을 못 하잖아.
이즈리얼이 너무 못해. 근데 솔직히 아까 여기 다이브도 진짜 개오바였는데 저 더블유 맞아준 거 오바야.
그랩 반응 어떻게 돼요, 오리아나 플래시 있어요?
테른, 테른 없고.
오케이.
야, 또 챌린저라 겁먹었네 또 이거.
다 타지.
이코.
이거 뭐 일십.
Q를 절로 썼어. 전판 카이사랑 비슷한 느낌인데? 템이?
음. 비엠호띠. 아 뭐야. <laughs> 때려버렸다.
개꼴띠. 아, 저 핑구 사야 되는데. 이모티콘 저거.
핑구 좋아 이거. 착용감 좋아.
뭔 소리잖아.
뭐 왔나? 그렇지, 걸로 갈 줄 알았지.
아이, 만화가 없네. 있어요. 아프잖아. 아, 뭐, 아, 만개! 꺼져, 아까 주먹이 무졌다.
아니, 너무 이지한 팀인데 마지막 판?
오, 이지.
저 사람 뭐 사 등이라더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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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런, 갑자기 파티가 왜 이렇게 갑자기
뭐, 그냥
발레는
저렇게 됐어?
전판에도 솔직히 잘하진 않아서.
이지. 전판 우리가 좀 놀자픽 하긴 했는데 전판보다 너무 못하는데?
전판에 던진 건 괜찮아. 근데 나, 불치도 나 놀자픽인데.
나만, 나만 빡겜픽이었구나.
<laughs>
어차피 그랩 잘하면 장땡.
그건 맞음.
그건 맞죠.
오리아나 다 뭐야, 저거네. 아, 이거 맵에서도 오리아나를 보여. 아, 싫어. 튕긴다며.
야, 씨! 아유, 아유, 화딱지나.
아,
아유, 못해. 아유, 저거 뭐야.
아이,
아마 이거 궁 써야 돼.
어, 잘 맞췄다, 근데 저거.
안 돼, 죽었다. 아, 저 은신 때문에 궁 못 썼어.
미안하다.
마이?
아니, 아니, 좋은, 좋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
아, 은신 때문에 궁 못 썼어.
하나가. 레드 뭐야, 레드야? 뭔데, 이건? 템이 안 눌러지는데, 에임이 안 떠요.
제이의 피부가 내게
은신 때문에 궁을 못 썼네.
아, 뭐야.
겠지.
수감신 가야지.
어?
당연시 여기진 않겠어.
왜?
이 버그 뭐야?
못 먹어?
나 니코 템 찍었는데 튕겼어.
리얼? 어, 진짜 나도!
템이 마우스가 되는 건 괜찮네.
아니, 이거 마우스 클릭하니까 튕겼어.
어, 나도, 나도야, 나도야.
다 나가는데?
야, 이거.
아니, 이렇게 탈주가 잡는다고?
<laughs> 아니, 야.
야, 이거 템 노래가 튕기네?
보고 있나, 라이어?
아이, 잠깐만, 이거 관리자분 어딨어? 이거 바로 연락해야 돼.
아, 이거 리얼이야, 씨발. 나, 나도, 나도 눌러봤는데 튕겼어, 바로 튕겼어.
이거,
아, 다 나갔어, 지금. 저희 못 뛰어가고 미드 나감.
이거 니코 아이템 클릭하면 롤 클라이언트 튕기는데 언제 수정되나요?
아니, 니코 뭔, 씨발, 뭔 버그가 저렇게 많아, 저 챔프는.
아, 바로 지금 디코방에 올렸잖아요. 이거 봐. 아, 이거 실화야, 이거?
오바야, 아니, 무슨.
아, 뭐야, 이거.
와, 정령?
아,
게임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지?
아씨.
아, 들어가지긴 한다.
뭐야, 이거.
저튜브 이런 거 안 당하지. <laughs>
자신의 내면
<laughs> 저 팀 보면 안 당한대.
진짜 너무 극성 접박인데.
어, 뭐야. 니코, 니코 템 찍, 근데, 뭐, 이제, 이제, 이제 또 찍을 수 있는데?
써도 되겠네. 와, 뭔 버그야, 이거?
뭐야, 이거, 씨발, 이거.
아, 이거 뭐, 노- 영상 녹화돼 있으니까 관계자분한테 보여드려야겠다.
나도, 나도 돼 있어. 나 왜 수호자 떠있냐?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좀, 좀 그렇네. 응?
<laughs> 뭐야, 나 왜 수호자 떠있어? 아, 이거 핸디캡 줬다, 핸디캡. <laughs>
아, 또 다 보고.
나갔다 왔는데 씨에스가 뭐 거의 거인데?
그래.
핸디캡, 핸디캡 줬어요, 이즈님. <laughs> 이즈리얼로 왜 끌리는 거지, 진짜?
뭐지? 그래, 이래야지.
그니까, 당연한 건데, 저게.
저게 원래 정상이지. 잘 가고, 잘
뭐,
뭐 하는 거지, 이건 또?
가고, 수호자, 타워 맞고.
<laughs> 뭐 하대요? <laughs> 뭐 하대요? 뭐 하대요, 님들, 잠깐만. 야, 잠깐만, 너, 너 살 수 있지?
와, 너무 이쁘다, 이거.
아, 궁이 없는데. 아. 마음이 너무 아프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타워 데미지.
뚫어 대신에,
저 사람 어떻게 사 등 찍었냐, 진짜?
피오라 이길 수 있다, 이거.
무조건, 무조건
자랭이 so easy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아, 진짜, 사, 진짜 자랭, 진짜 망게임이야.
너무 하는 사람만 하는
진짜, 무슨 마이너리그야.
그들만의 리그.
저 사람 어떻게, 어떻게 사 등이야, 저거.
그 음수를 더블을 아니 음수를 잘 가고
어떻게 사 등 찍은 거야?
뻔해.
술을 안 들어 안 좋은 거야.
아니, 진짜 니코템 누르는데 튕기는 거 진짜.
레전드다, 진짜.
와, 씨.
대한민국 인구수 오천만 됐을 때 기념으로 만들었어요.
공 있어.
있어요, 있어요.
쓴 거 없어.
갑자기 대한민국 인구수가 나온다고?
아니, 오천만 왜 만들었냐고.
아,
<laughs>
항상 단골 질문이야. 왜 오천만인가요?
곧 입변하셔야겠네. 육천만으로.
아니, 그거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천만이 될 수도 있어.
<laughs>
조만간이야.
<laughs> 줄어든다는 얘기를 살짝 듣긴 했어.
빨리 말해.
우리 하나
안 죽어.
우리 하나 내 이 자식. 아 아무나 너 죽어.
뭐야.
너 죽어.
어, 맞았어. 와, 저게 진짜였어. 와. 정글은 역시 전투 무적.
얘 뭐야?
<laughs> 이거야?
이것도 못 맞춰. 죽을 안 되나?
나 없긴 해. 나 없긴 해.
안 좋은데?
나 죽을래 그냥. 죽어 부활 안 되니?
다 죽는다.
됐네.
다 죽어요.
아, 근데 이거 또 비비는데?
이제 가고 있어.
인생,
이 판은 비교도.
빨리 끝내고 자고 싶음. 아니, 자진 않을 거지만.
이제 가고 있어.
응. 오 뭐야 우르고 궁이야 했네?
아냐나? 수호자! 수호자!
땡.
그냥,
우지 피그.
이거 웬 전판이랑 근데 똑같은 흐름 같은데? <laughs>
bottom은 개잘 크고.
아니, 전판이랑 똑같아. 아니, 그 전판도 우리 미드에서 싸움 이겼는데 카이사 와가지고 또 킬 먹고, 아니, 전판이랑 똑같은데?
맞아. 자랭은 카이사가 답인가?
그런 건가?
오리궁 있지 않나?
우리 공이 있을 거니.
아까 안 쓴 걸로 봐.
오리아나가 들어가기가 좀 귀찮긴 하지. 나의 힘을 잡으지요.
뭐야 전용을 까먹었어? 언제 먹었어?
전령 같다. 쟤네 bottom 진짜 너무 못해.
얘네 언제 먹었나?
버그 쓰네.
버그 힘들다.
부활 때부터 안 먹었어.
아, 눈 못 때렸어.
응.
눈 때려. 눈을 공격해 발로. 그렇지, 때렸다.
여기 퀸이 있다고? <laughs>
욕 먹을래?
bottom 퀸.
퀸 대사를 하는 카이사가 있어.
욕 나오면 되겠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bottom 피에스 있다.
아, 때리고 싶었는데.
리플 안 가야지.
시야 다 잡아놔버리기.
헤헤.
오, 오, 그러고신데.
다이브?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다.
와더.
와, 라인이 없긴 해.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나랑, 나랑, 나랑 카타 안 들켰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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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여기랑 여기 와도.
라인 없기는 해.
안 들켰어. 나랑 카타 안 들.
여기 딱 붙어서 가면
여기 걸렸어, 그거. 그거 저랑 걸렸어.
승복.
걸리긴 할.
아파 보여, 좀 아파 보여.
여기 가장 가까이로 갔는데?
오리아나 궁 있어가지고 좀 근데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응, 걸려, 걸려.
여기 와더라.
그래, 걸려, 그거.
피해주고.
뭐야.
<laughs>
궁 빠졌어, 궁 빠졌어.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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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와.
기모띠. 너도 기모띠.
광. 이겨줘. 잠시만.
오리아나, 오리아나 궁 뭐, 뭐 어떻게 쓰는 거야? 뭐야? 아, 와!
와! 우리 top 딜계산 빡세노.
<laughs> 우리 top이네. 아, 와, 좆됐다, 이거.
오.
니코 노플.
인생.
뭐야, 저거, 저 피오라였어?
나도 간다, 이거.
아, 피오라 아니었어? 인생 좆됐네.
파이크 궁 있어.
나왔다.
아?
이, 이, 평. 오, 달달했노.
보여주나?
아, 안 되죠?
보여주나?
어?
와우! 와우!
뺐다.
뭔가 챌린저스러웠어.
까베.
이것저것 비슷하긴 비슷하다, 분신.
좋구만.
달달하구만.
음, 돈이 애매하구먼.
내가 사랑하는
아, 템 진짜 좋다, 저거, 템.
돈이 상당히 애매해.
노플이죠?
항상 신, 신챔은 사기로 만들어놔야 돼.
아까 같은 그림 못 그리죠? 아까 같은 그림 그리면 도화지 찢어지죠?
이렇게 낫다.
와든가?
와, 집에, 집 갔을 때 이천육백 원 있었다고?
아, 와드네. <clears throat> 나 탑가, 나 바닥 가자.
그럼, 그럼.
개부자.
근데 그거 못 샀어.
부자다.
공허의 첫 번째
나이가 있은, 나이가 있는데 잘하는 사람 보니까 반갑다고.
몰라?
뭔가 씁쓸하네요. <laughs> 서른 살이시면 그러실 수 있지.
또 내, 내 라인 안 건드렸어.
저까지는, 그러니까 제 나이까지는 아직 그래도 현역이고, 막 진짜 막 앞자리가 바뀌고 이러면 이제 진짜 빡이죠.
탑 안 간지 오래됐네.
아,
앞자리는 좀 빡세요.
아까 이 소라치 좋다네.
잠깐만.
아싸, 와드 못 지우게 막았다.
오지게 무시네, 얘네.
레드 들어갈 타치형방.
혼자.
없고.
이렇게 혼자 가네.
아, 이거 먹어야겠다.
앞자리가 다른 게 잘못은 없죠. 앞자리가 달라도 다이아는 찍어요.
어. 쫄아?
진짜로.
아, 위험했네. <laughs> 점화
잘 빨았다.
아, 잡았어.
뺐어.
어. <clears throat> 플래시 뻔했다.
우린 스스로의
점화는 뺐어. 나 이거 피업 되나?
야, 여기 하나 있다.
음.
피업 먹어야지.
어, 까비. 저 땡겼으면 나 좀 위험했을라나?
한번 할, 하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가지 않았으려나?
맞아. 내가, 내가, 내가 맞다고 하면 맞는 거야.
일단 나 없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아, 진짜.
평캔 까비.
미드 깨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죽어. 너도 죽어. 너 말고.
오리, 뭐, 우리, 오리는 간 것 같아. 아, 오리 안 갔다.
파이크 진짜 챔프.
잘 피하네. 전상계들 보면은 정신연령 어린애들밖에 없다고요? 아, 맞아요, 근데. 어린 친구들이 많지.
어릴수록 게임을
원래, 원래 그때가 게임을 제일 잘하니까.
뭐야, 이거 왜 여기도 안 돼?
저거 이지태. 아유.
나이스.
줘. 가비.
우리 하나 어떻게든 궁 쓰고 죽으려고 하는 거 봐.
어.
와우.
어, 시계 박는데
앞비전을 한다고?
맞으려고. 뭐. 야, 진짜.
만개 빠졌고.
이게 만개임?
음, 공 이름이 만개.
어.
그럼 한 개도 있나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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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다.
<laughs> 진짜네.
그냥 진짜야.
웃어. 분위기 곱창내지 말고.
진짜.
키읔 키읔! 블리츠크랭크가 늙으면?
이 형, 이 형 매드무비 찍는데?
블리츠크랭크 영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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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기모찌.
아, 그래픽!
아, 기모찌.
용수 모대.
<laughs> 가버렸잖아.
용수 모대.
두드러 박아, 두드러 박아. 다 그냥 죽여버려.
어, 매드무비 찍으려 하네.
아, 약간 근데 너무 게임이 애들이 루즈하게 했어. 꼬라 박고 싶었어.
이 형, 클릭감 모으네.
바로 먹고 내면 되겠다.
어, 애들이 너무 꼬라 박았어.
클릭감 시계 모으네. 아, 이, 아, 우리 쓰레쉬님께서 이, 이런 걸, 그럼요.
꼬라 박고 싶게 만들었어.
진짜 배기들의 모임이지.
아, 근데 왜 안 죽었냐, 저 카이스, 아, 파이크 왜 안 죽었지? 아, 약했네, 좀. 아, 이거 내가 이거, 아, 이거, 수은 안 사고 비에프 샀으면, 아.
아트로. 드락사르.
감사합니다.
수은 쓰지도 않았는데, 씨.
자,
수은 왜 샀지?
야, 고연, 고연포 나왔다. 한 명 찍이다, 저 구인수 스택 사이.
아니, 수은 이거 사, 괜히 샀어, 이거. 이거 쓰지도 않아. 뭐 걸리질 않아.
쓸 데가 거의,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나 일단 그냥 사놨는데, 괜히 샀어.
니코 속박. 하. 큐라 나한테 보이는 중.
니코도 있고 막 해서 샀는데. 어어, 아예!
뭐가, 뭐가, 뭐가 지나갔는데?
아예 했는데?
아, 예.
안 좋네?
까비.
<laughs>
아, 너 쫄쫄. 어, 뭐야.
아, 예.
와, 뭐야, 존나 세. 막, 슈.
어, 뭐, 뭐 하나 쓸 줄 알았는데 안 썼네.
뭐야, 뭐, 뭐야, 조이는데? 자신 있나?
뭐야, 저걸 줘요?
자신 있나, 이거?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마.
아, 뭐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어딨어?
응.
어, 야, 잠깐만. 데미지 들어갔는데 집 가진 거 실화야?
보고 있나, 라이어?
함정 진짜 상타치다. 함정 상타치.
집 갔다 끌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함정 너무 상타치잖아.
어, 집 갔다 끌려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함정 상타치잖아.
뒤로 빼면은 걸죠? 아프다. 어, 뭐야. 생각보다 아픈데?
함정 너무 상타치야.
뒤에 텔, 뒤에 텔, 옆에 텔.
야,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아, 저, 보다 있는데.
고영포지롱?
찍,
예.
뭐야?
찍.
킬먹기 장인이다.
찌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와라, 피오라.
아, 지옥으로 들어올, 줄 알았네.
친구들 너무 무리하는데?
이거, 피오라.
텔?
아, 다 셀까?
안 타도 돼.
끝낼게, 그냥.
괜히 뒤로 뺐나?
한 발 더 나갔다.
어.
한 발 더 나가버렸어.
집 막아, 얘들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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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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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타, 타.
잠깐만, 아, 아파.
아니, 나올려줘요, 이거?
사냥하기 딱 좋아.
이제,
지지!
네.
마무리는 어찌됐건 승리였다.
마무리는 깔끔하게 이기고 가는 건가?
막판이기.